경기도 용인시 수지구에서 가장 싼 전용 이십오 평 아파트 탑텐을 소개합니다. 백 세대 이상, 세대당 주차 대수 한 대 이상, 전용 오구 타입, 사 층 이상, 최근 삼 개월 이내 거래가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른 평형대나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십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행림마을진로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 년에 지어져 총 이백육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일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동천동 전체 평균 가격 육억 팔천팔백만 원에 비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팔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십팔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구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새터마을 모아미래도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오 년에 지어져 총 이백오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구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팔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성현마을우미이노스빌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사 년에 지어져 총 오백삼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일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사천백이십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칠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 퍼스트하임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져 총 사백팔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칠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삼천팔백사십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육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대주한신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져 총 삼백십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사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칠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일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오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도담마을 안양수자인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사 년에 지어져 총 삼백삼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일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이천팔백삼십삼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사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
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칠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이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도담마을 우미이노스빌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사 년에 지어져 총 사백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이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오억 이천삼백삼십삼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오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칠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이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도담마을 칠 단지 뜨리에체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져 총 사백삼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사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칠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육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도담마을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져 총 삼백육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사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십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칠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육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현대 일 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져 총 칠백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세대별로 일 점 영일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. 현재 가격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죽전동 전체 평균 가격 오억 오천백삼만 원에 비해 약 팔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십칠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수지구 전체 평균 가격 육억 칠천사백칠십사만 원에 비해 약 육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삼십삼 퍼센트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